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을미년에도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안녕하세요. 저는 국가유산 전문 강사 정병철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푸른 뱀의 해라고 하죠. 뱀이란 단어를 들으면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징그럽다, 무섭다 그런 생각이 드시나요? 하지만 우리 조상은 뱀을 지혜로운 동물로 여겼습니다. 또 뱀은 다산하기 때문에 풍요를 상징하기도 하고 허물을 벗죠. 그래서 영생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뱀이 상징하는 지혜로운 한 해가 되시길 기원하면서 오늘은 우리 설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설날에 대한 추억이 있으시죠? 저도 당연히 있습니다. 도시에서 성장했지만 시골이 고향인 저는 어린 시절 설날 아침에 차례를 지내고 어른들께 세배하고 떡국 한 그릇을 뚝딱 해치우고는 사촌들과 함께 눈 덮인 산으로 성묘 다닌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기억 한두 번쯤 있으시죠? 한 해를 시작하는 첫날이며 명절 중에서도 으뜸인 설날은 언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명확하진 않지만 삼국유사에는 신라의 설날이 세시 풍속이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려사에는 고려의 설날에 차례를 지내고 세배하고 떡국 먹는 풍습이 언급되어 있고, 동국 세시기 등에는 설날을 포함한 조선시대의 다양한 세시 풍속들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런 사실로 미루어 삼국시대 이전부터 다양한 형태로 한 해의 첫날을 기억한 것으로 보입니다. 예전에는 설날을 다음과 같이 다양한 이름으로 불렀습니다. 원일, 원단, 그리고 정조, 세수, 또 일제강점기부터 양력 설날과 구분해서 얼마 전까지 구정으로 부르기도 했는데요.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그런데 저는 맨 아래에 있는 신일과 달도의 표현이 흥미로웠습니다. 두 단어는 어떤 의미일까요? 예, 신일이나 달도는 삼가하고 근심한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이것은 설날이 새해 첫날인 만큼 근신하고 삼가해서 일 년 동안 하는 일이 잘 되고 어른을 잘 모시고 식구들이 건강하고 평화스러우며 또 내가 사는 마을이 평안하기를 기원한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은 설날 아침 맨 먼저 무엇을 하시나요? 옛날에는 설날 아침에 남녀 모두 설빔을 입었습니다. 설날에 입는 새 옷을 말하죠. 세시풍속을 정리한 경도 잡지에는 새장이라고 표현되어 있고 열양 세시기에는 세비엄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세비엄이 변해서 오늘날 설빔이 되었습니다. 설날 아침에 어린이들이 한복을 차려입고 절하는 모습은 정말 예쁘죠. 설날 아침 설빔을 차려입고 조상께 먼저 인사를 드리죠. 차례를 지내는 것입니다. 왼쪽 사진은 설날 아침에 사당에서 차례를 지내는 모습입니다. 이때 음식은 얼마나 차릴까요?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깜짝 놀라실 텐데요. 차례 음식의 가짓수가 많지 않죠. 퇴계 이황 종가의 설날 차례상 모습인데요. 음식의 가짓수보다 차례상을 준비하는 정성이 더 중요하다는 것이겠죠. 아무튼 설날 아침 조상에게 인사하는 이런 모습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차츰 사라지고 있는데요. 시대 흐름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아쉽기도 합니다. 조상께 인사했으니 가족끼리 인사해야 되겠죠. 예, 대개는 어른께 세배하는 것을 말합니다. 설빔으로 차려입고 어른께 절하는 모습은 언제나 아름다운 우리 풍속입니다. 청소년들은 세뱃돈을 받기 위해 또 설날을 손꼽아 기다리기도 하죠. 세배를 하면 어른들은 자연스레 좋은 인사말인 덕담을 하지요. 요즘 세배를 받으면 그래, 새해 복 많이 받으렴, 새해는 소원 성취하게, 이렇게 덕담을 하는데요. 옛날에는 인사받는 사람의 처지에 맞게, 그리고 벌써 원하는 것을 이룬 것처럼 덕담하기도 했답니다. 시험을 앞둔 사람에게는 이번에 좋은 성적으로 합격했다지, 결혼 적령기에 있는 사람에게는 이번에 좋은 사람 만나 결혼한다지, 또는 사업을 하는 사람에게는 이번 사업은 크게 성공했다지, 이런 식으로 말이죠. 하지만 요즘 이렇게 얘기했다가는 스트레스 받는다고 세배를 안 하겠다고 할 것 같습니다. 설날을 대표하는 음식, 그렇죠, 떡국입니다. 옛날에는 어느 집이나 준비한 음식이 떡국이죠. 예, 떡국을 먹어야 나이 한 살을 먹는다고 했으니까요. 그런데 이 표현 옛날부터 있었을까요? 조선시대 실학자 이익의 성호사설에도 이러한 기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옛부터 회자되었던 표현이 맞는 듯합니다.
옛날 떡국 만드는 방법 궁금하신가요? 네, 이것은 동국 세시기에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맵쌀가루를 쪄서 떡판 위에 올려놓고 떡매로 쿵, 쿵, 쿵 쳐서 길게 만든 떡을 흰떡이라 하고, 이것을 얄팍하게 엿전같이 썰어서 장국에다 넣고 쇠고기나 꽁고기를 넣어 끓인 것을 떡국이라 한다라고 하였습니다. 옛날에는 이 모든 것을 정성스레 손으로 만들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떡국이 상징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떡국의 흰색은 아무것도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것이고, 떡을 길게 빚은 것은 무병장수를 상징합니다. 또 엽전처럼 동그란 모습이니까 떡국을 먹으며 부자가 되기를 기원한다고 볼 수 있죠. 앞서 떡국에 꽁고기를 넣는다고 했는데요. 꽁고기를 구하기 힘들면 어떤 고기를 넣었을까요? 네, 닭고기를 넣었습니다. 이래서 생긴 속담이 있죠. 꽁 대신 닭이란 표현입니다. 이번 설날에도 여러분 떡국 많이 드시고 부자 되시길 기원합니다. 제가 시민 여러분께 궁궐을 해설해드리고 있는데요. 궁중에서는 설날을 어떻게 지내는지 소개해 볼까요? 사진은 경복궁의 정전인 건정전 앞 조정인데요. 설날 아침에 정전 앞에 모든 신하가 모여 임금에게 인사를 하는 조화를 시행했습니다. 세배를 볼 수 있겠죠. 이때 지방에서 올라온 관찰사나 목사도 있었고, 또 지방 군이나 현의 호장도 모두 와서 이 행사에 참석하였습니다. 그리고는 임금의 장수를 빌면서 천세 천세 천천세 이렇게 외치기도 했습니다. 또 그림을 그리는 기관인 도화서에서는요, 장수를 상징하는 수석노인도나 십장생도 등을 그려서 임금에게 바치면 임금은 이것을 신하들에게 선물했습니다. 이것을 세화라고 하는데요. 나쁜 기운을 쫓아내는 그런 것을 상징합니다. 또 사진처럼 황금 갑옷을 입고 무기를 든 장군상을 그려서 궁궐문 양쪽에 붙이기도 했습니다. 이것을 문배라고 하는데요. 들어보셨나요? 이천이십이 년 경복궁 광화문에 이 문배를 붙여서 언론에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민간에서도 비슷한 것이 있는데요. 한지에 용자와 호자를 한자로 써서 대문에 붙인 것이죠. 마찬가지로 집안에 나쁜 기운이 들어오지 못하게 막는 벽사의 의미였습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행사는 임금이 신하와 배우자 중에 일흔 살 이상 된 사람에게 선물을 주고 나이가 더 많은 사람에겐 품계를 올려주기도 했습니다. 이것으로 보아 조선사회가 노인을 공경하는 애의 국가였음을 알 수가 있죠. 그럼 조선시대 임금 중에 영조 임금은 설날 무엇을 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영조 임금이 일흔 살이던 천칠백육십삼 년 일월 일일 조선왕조실록의 기록입니다. 영조 임금은 경희궁 경현당에서 신하들의 세배와 칠순 축하를 받았습니다. 영조 임금은 경희궁 경현당에서 신하들의 세배와 칠순 축하를 받았습니다. 영조 임금은 경희궁 경현당에서 신하들의 세배와 칠순 축하를 받았습니다. 이어서 선왕의 신위를 모신 종묘에 가서 인사하고요. 경희궁으로 돌아오면서 인사하는 노인과 유생 등 여러 사람을 만나 격려하였습니다. 종로에서는 시진의 상인들과 면담하고 기로소에 들러 나이 많은 신하들을 격려하였죠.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영조 임금은 지금의 청와대 옆 육상궁에 들러 어머니 숙빈 최씨의 신위에 절하며 예를 다하였습니다. 그리고 임진왜란 이후 폐허가 된 채 방치되고 있던 경복궁으로 갔습니다. 근정전 앞에서 신하들이 축하를 받은 영조 임금은 국왕으로서 조선 최고의 궁궐이었던 경복궁을 잊지 않고 있음을 신하들에게 보여준 것이죠. 이렇게 영조 임금은 요즘으로 치면 아흔 살에 가까운 나이에도 불구하고 바쁜 설날 일정을 마무리하였습니다. 다음은 궁중의 설날 놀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조선왕조실록에는 궁중에서 임금이 설날 놀이를 했다는 기록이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명심보감의 다음 글을 한번 볼까요? 무릇 노는 것은 이롭지 않고 오직 부지런한 것이 보람이 있다 라고 했는데요. 유교 중심의 조선사회에서는 놀이와 같은 활동을 긍정적으로 보지 않았기 때문에 실록에서 찾기 어려웠습니다. 비록 실록에서는 놀이 방법을 찾기 어렵지만 우리 기록문화는 또 세계가 알아주죠. 그래서 다른 자료를 통해 궁중의 설날놀이에 관한 기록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섣달 금음날에는 나례라는 연극놀이가 있었습니다. 사진과 같이 눈이 네 개나 되는 방상시 가면을 쓰고 나쁜 귀신들을 궁궐에서 쫓아내는 의식을 연극놀이로 표현한 것입니다. 요즘 설날이나 추석에 궁궐을 방문하시면 나례를 현대에 맞게 바꾸어서 놀이를 하니까요. 여러분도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관화는 불꽃놀이를 뜻합니다. 궁중의 불꽃놀이는 주로 창덕궁의 후원에서 진행을 했는데요. 단순히 폭죽을 이렇게 쏘는 정도가 아니고요. 폭죽을 쏘아 올릴 포대도 설치하고 또 요즘같이 이야기를 연속되도록 대규모 장치를 하고 불꽃놀이를 즐겼습니다. 당시의 화약은 첨단 무기에 해당되었겠죠. 그래서 이날의 불꽃놀이는 병조와 군기시의 전문가들에 의해서 준비되었다고 합니다. 나래와 마찬가지로 불꽃놀이는 일 년간 쌓인 잡기를 불태우고 새해에는 큰 복을 맞이하겠다는 희망을 담은 놀이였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설날 전날부터 정월 보름까지 이어졌는데요. 이 밖에도 왕실 스포츠인 격구, 처용무 공연, 창경궁의 내농포에서 열렸던 내농작, 그리고 성종이 즐겨했던 청륜목희 등이 이 시기의 궁중놀이였습니다. 이제 민가에서의 설날 풍습과 놀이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아련한 추억을 더듬으며 함께 보시길 바랍니다. 먼저 사진처럼 복조리 걸기입니다. 섣달 금음 자정에서 설날 이른 아침 사이에 대나무로 엮은 조리를 구해 벽에 걸어두는 풍습이 있었죠. 복조리 장수의 복조리 사려 하는 소리를 듣고 나가서 구하곤 했습니다. 집에 복이 들어온다고 믿는 풍습에서 유래했던 것이죠. 천구백팔십 년대에는요, 섣달 금음날 복조리 장수가 담장 너머로 복조리를 휙 던지면서 복 들어갑니다, 복조리요 라고 외쳤지요. 그러고는 다음날 나타나 복조리 값을 받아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상술인 것을 알고는 들어온 복조리를 담장 밖으로 슬쩍 예, 던져놓기도 했는데요. 여러분도 이런 기억 있으신가요? 또 섣달 금음밤에 신발을 방으로 들고 온 일도 기억하시나요? 밤에 야광비란 귀신이 집에 와서 아이들의 신을 신어보고 자기 발에 맞으면 신고 가버렸습니다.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신발을 잃어버린 아이는 일 년 동안 재수가 없다고 하니 보통 걱정이 아니었죠. 그런데 말입니다. 야광비를 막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사진과 같이 문 앞이나 장독대에 채를 걸어두는 것입니다. 야광비란 녀석은 새마귀를 그렇게 좋아했는데요. 걸려있는 채를 보고는 채 촘촘하게 나있는 구멍 개수를 세기 시작하죠. 세다가 헷갈리면 다시 세기를 반복하다가 결국 날이 새면 미처 신발을 가져가지 못하고 되돌아가 버립니다. 지금 생각하면 재밌는 상황인데요. 어릴 때는 왜 그리 무서웠는지요.
어린 시절 외가댁에 가면 할머니께서 모아놓은 머리카락을 태우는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설날의 소발이었던 것이죠. 동국 세시기에도 여자나 남자가 일 년 동안 머리를 빗다가 빠진 머리카락을 빗상자 속에 모아두고 반드시 설날에 해가 질 때를 기다렸다가 문 밖에서 태워서 병을 물리친다라고 했습니다. 머리카락 타는 냄새가 강해서 나쁜 기운이 집안으로 못 들어오는 것일까요? 아니면 집안에 있던 나쁜 기운이 연기를 따라 가버린 걸까요? 자못 궁금합니다. 아무튼 머리카락 한 올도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것이라서 귀하게 여겼고 또 이를 벽사와 연계해서 풍습이 만들어져서 흥미롭습니다. 자, 이제 설날 놀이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이 시기에 이루어지는 놀이가 일 년의 세시풍속 놀이 중에서 가장 많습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연날리기, 윷놀이, 널뛰기나 서경도나 점치기 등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오늘 두 가지 정도 소개하겠습니다. 한 해의 운수를 점을 쳐서 예상하는 방법이 몇 가지 있는데요. 먼저 청참입니다. 비결을 듣는다는 뜻인데요. 설날 아침 일찍 거리에 나가서 처음 듣는 소리로 일 년의 예견하는 것이죠. 까치 소리를 들으면 일 년이 길하고 까마귀 소리를 들으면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다음은 토정 비결입니다. 예전에는 집집마다 토정 비결 한 권씩은 있었습니다. 그래서 설날 아침 떡국을 먹고 토정 비결을 뒤적이면서 한 해의 운수를 보았던 그런 기억이 나옵니다. 또 유점이 있습니다. 유점은 유철 세 번 던져서 나오는 숫자로 운수를 점치는 방법입니다. 유철 던져서 수가 나오면 그 수에 맞는 운수를 미리 만들어진 표 내용을 보고 그 해의 운수를 예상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 글이 세 번 나오면 이렇게 걸, 걸, 걸이고 이것을 표에서 찾으면 나무꽃에 열매가 맺는다로 나오는데요. 여러분의 유점이 이렇게 나오면 이천이십오 년은 운수 대통인 거죠. 유점표는 인터넷 등에서 쉽게 찾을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도 가족과 함께 재미삼아 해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서경도 놀이를 알아볼까요? 사진과 같이 크고 두꺼운 종이에 간격을 긋고 조선시대 관직을 각 칸에 차례로 써넣습니다. 그리고 주사위를 던져서 나오는 숫자대로 끝까지 나아가는 놀이죠. 때로는 승진하는 기쁨을 맛보기도 하고 때로는 후퇴하는 좌절을 느끼기도 하는 놀이인데요. 옛날에는 과거에 급제하고 승진하는 것이 개인뿐만 아니라 집안의 명예와 관련이 있었기 때문에 양반이나 젊은이들이 많이 하던 놀이였습니다.
서경도 놀이는 난중일기에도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순신 장군이 서경도를 거려서 부하들과 즐겼다는 기록이 자주 보입니다. 무과에 급제하기 전에 이순신 장군은 문과 공부를 했었죠. 그래서인지 인문학적 소양이 깊었던 모양입니다. 이순신 장군은 이 놀이를 통해서 상하간의 우의를 다지고 부하들이 신분 상승에 대한 동기부여를 가지도록 하였던 것이죠. 사실 서경도에 나오는 옛날 관직은 너무 어렵죠. 그래서 요즘에는 우리 한반도의 명승지 이름을 넣어서 만든 성남도 놀이를 합니다. 서울에서 출발해서 남쪽으로 제주도를 거치고 북으로 백두산까지 유람하는 놀이입니다. 자랑스러운 우리나라의 지명과 명승지를 익히는 데 도움이 되죠. 오른쪽 그림은 제가 활동하고 있는 단체에서 재미있게 서경도 놀이를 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옛날의 설날 모습을 여러분께 소개했는데요. 요즘은 이 중에서 많은 것이 변했죠. 풍습과 노래의 일부는 시대 변화에 따라서 없어지기도 하고 또 다행히 일부는 현대에 맞게 개선되어서 새로운 문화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설날이면 고향을 그리며 부모 형제를 찾는 민족 대이동은 여전합니다. 설날이란 단어만 들어도 왠지 가슴 설레고 마음이 편해지는 것은 가족이나 친지와 함께할 그런 기대감 때문이 아닐까요? 설날은 일상에서 지친 마음에 여유를 가지고 다시금 에너지를 얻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올해 설날도 그런 가슴 설레고 에너지를 얻는 그런 시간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